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RP 스티브 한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요일 저녁 늦은 시각에도 이렇게 많은 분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넥시빗이라는 선물 거래소, crypto 관련 선물 거래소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제 선보이게끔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자리가 있게끔 이제 도와주신 코인제스트의 CEO 전종희 CEO님도 이제 오셨고요. 시작하면서 저희가 BRP가 어떤 회사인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넥시빗이 어떤 거래소인지 보여드리고, 그리고 향후 코인제스트와 넥시빗이 어떻게 이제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오늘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이렇게 관심 있게끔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저하고 공동 대표로 있는 브루노 대표를 앞으로 부르겠습니다.